셋, 둘, 하나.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자, 이렇게 또 오래간만에 에이엠디 옷을 입었습니다. 아, 이 옷을 입었다는 것은 에이엠디 관련 컨텐츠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이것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 자, 둘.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여기 앞에 있는 라데온 알엑스 오구공 두 대를 연결해서 크로스파이어를 하고 게임까지도 돌려보려고 합니다. 뭐 배그도 있을 거고 오버워치도 있을 거고 그 밖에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을 건데, 아, 뭐 기대가 됩니다. 뭐 오구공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그래픽 카드라서 과연 이 두 장이 합쳐졌을 때 어떠한 성능이 나는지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Let's get it! 자, 일단 여기 앞에 있는 제품은 오십 주년 기념 에디션입니다. 뭐 한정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그래픽카드인데, 일단 제가 구매를 해서 리뷰를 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언박싱도 하고 그리고서 성능 측정도 했었던 뭐 그 영상이 있는데 요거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한 대는 어 제가 에이엠디 측으로부터 일주일 정도 대여를 받았습니다. 사실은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일단은 한정된 물량이 이미 작년에 다 팔렸기 때문에 제가 이거 이십구만 구천 원쯤에 샀는데 어, 지금 들어가 보니까 한 오십만 원이 조금 넘게 팔리고 있더라고요. 아, 이 알엑스 오구공에 오십만 원을 조금 쓰는 거는 예, 아니죠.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정도를 대여를 받은 제품이에요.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보이시죠? 자, 요 모델을 제가 두 장을 꼽아볼 겁니다. 빨리 벤치컴에다 옮겨보도록 하죠. 벤치컴이 보이네요. 그래픽카드는 미리 빼둔 상태고요. 어, 이제 한정판 알엑스 오구공 두 대를 설치를 해줘야겠죠. 피씨아이 슬롯에 잘 끼워 넣고 나사로 고정을 잘 시켜준 후에 보조 전원을 연결해주고 전원을 눌러보면 잘 들어오네요. 제가 테스트하는 사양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아, 보시다시피 이 정도 스펙은 과합니다. 네, 과해요. 테스트가 잦다 보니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모니터는 풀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로 테스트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크로스파이어를 한 상태에서 쓰리디 마크부터 돌려볼까요? 우선 타임스파이는 그래픽 스코어는 구천육백칠십팔 점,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그래픽 스코어 삼만 사백이십칠 점을 기록했습니다. 크로스파이어를 했을 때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가 매우 높죠. 참고로 단일 그래픽카드로 측정하면 만 육천사백오십사 점이에요. 확실하게 인식은 되었고요. 이제 게임으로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지티에이 파이브를 실행해봤는데요. 벤치마크를 돌렸을 때 동일한 구간에서 약 이십에서 삼십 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티에이 파이브는 크로스파이어를 정식으로 지원하는 게임이죠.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듯이 굉장히 잘 됩니다. 어우, 딱 봐도 느껴지잖아요. 그죠?
다음은 레인보우 식스 시즈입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는 크로스파이어를 지원하지 않았는데요. 물론 사양이 낮은 게임이라 알엑스 오칠공과 같은 메인스트림 그래픽카드로도 충분히 옵션 타협을 하면 잘 돌아가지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다음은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알엑스 오구공 단일 카드로 측정하면 최고 그래픽 옵션에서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 정도가 나와요. 하지만 알엑스 오구공 크로스파이어로 측정해보니 종합점수 구십오 프레임이 약간 넘은 모습이죠. 그래픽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게임인데 이 정도의 프레임이면 상당히 재미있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크로스파이어를 정식 지원하는 오버워치입니다. 알엑스 오구공 크로스파이어로 최상 옵션으로 설정한 후에 게임을 플레이해보면 하위 일 퍼센트는 구십칠 프레임, 평균 백이십 프레임, 최대 백구십일 프레임이 나옵니다. 제가 예전에 테스트했던 알엑스 오구공 단일 카드에 최상 옵션 프레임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게 느껴지시죠? 아, 확실히 블리자드가 최적화는. 마지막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배그는 일단 크로스파이어 화면과 단일 카드 화면을 동시에 보여드릴게요. 이천십구 년도에 테스트했을 때는 억지로 크로스파이어를 설정하면 먹히긴 했지만 현재 테스트 환경에선 크파가 먹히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작년과 똑같이 설정을 했는데 이제 배그로 크로스파이어 테스트는 어, 그만해야 되나 봅니다. 아, 아쉽네요. 그럼 마무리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사파이어, 라데온, 알엑스 오구공 어, 이 두 장을 통해서 크로스파이어를 해보고 뭐 여러 가지를 테스트 해봤는데 뭐 사실 뭐 그렇게 제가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어, 제가 여러 번 이러한 크로스파이어 영상을 만들었지만 뭐 항상 마지막에 하는 말이 있어요. 거의 차선이란 얘기를 하죠. 예, 최선책이 아닙니다. 일단은 파워도 바꿔야 되고, 그리고서 또 그래픽카드도 또 하나 사야 되죠. 그리고 전기세도 많이 나가고, 그런데 이것들을 감안하더라도 생각보다 성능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뭐 추천을 드리진 않고 그냥 이렇게 시스템을 꾸릴 수가 있다, 뭐 이러한 성능이 나온다, 뭐 요 정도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 이론적으로는 참 좋은 기술이긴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은 예, 그렇진 않아요. 예. <laughs> 음, 그리고 또 제 콘텐츠를 위해서 뭐 기꺼이 한 대를 빌려주신 에이엠디 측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 이거 빌려주지 않았다고 하면은 엄한 거를 제가 오십만 원 주고 살 뻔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어, 뭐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예, 뭐 누누이 얘기했지만 어, 그냥 뭐 재미삼아 해보시는 거, 뭐 그 정도면 딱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